R상과 S상이 바뀐 분전반에서 각사의 전력품질분석기로 3상 검상 기능과 전압 불평형율, 위상이 바뀐 백터도를 상호 비교 테스트 시연해 보았습니다. 전력품질분석기로 에너지 안전 컨설팅을 하다 보면 변압기 2차 저압선로에서 RST 상순이 일정하게 출력되지만 케이블 라인 또는 EPS실을 통과하다 보면 각종 분전반에서 SRT 등과 같이 역상으로 결선되어 있는 경우가 간혹 발견된다. 이러한 경우 전력품질분석기 문제를 제기하는 현장 실무자와의 논쟁으로 애로사항이 발생되는 사례가 있다. 향후에는 전기안전관리자 업무에서 전력 품질 분석을 관리하다 보면 이러한 불합리한 현상이 필터링이 되리라 봅니다. 측정 실효 제품 1번은 에이디파워 PQA2100, 2번은 플로크 43, 3번은 교리츠 6310, 4번은 에이디파워 A클래스입니다. 2200, 5번은 검상기 MET500. 각사의 전력품질분석기 에이디파워, 플로크, 교리츠, 검상기. 신규 개정되는 한국전기설비규정 KC 3상 라인에서 기호 및 색상을 소개합니다. RST 결선이 정상일 때 신규 개정안은 L1, L2, L3 기호로 개정됩니다. RS가 서로 바뀌었을 때, 즉 역상일 경우입니다. 결론적으로 스코프 신호의 색상 순서와 위상 벡터도를 통해 결선의 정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다. 결선이 정상일 때는 스코프 신호의 순서는 RST 순이다. RS가 서로 바뀌었을 때는 SRT 순이다. 따라서 벡터도도 바뀌어 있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결선이 정상일 때는 벡터도 위상각이 시계 방향으로 0도, 120도, 240도에 가깝다. 반대로 RS가 서로 바뀌었을 때는 벡터도 위상각이 반시계 방향으로 바뀐다. 검상기를 통해 결선의 정상 유무를 증명하였다. PK2100은 RS가 바뀌었을 때 언밸런스 값이 크게 나오는 현상이 있다. RST 상순이 정상일 때의 사진입니다. 21년 한국전기설비규정 KC에 따르면 그동안 RST 또는 ABC 기호가 L1, L2, L3로 변경됩니다. 위상 벡터도는 시계 방향으로 정상 표시됩니다. 개정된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따라 L1, L2, L3로 표시됩니다. 각상 전압 불평형률이 0.54%로 양호합니다.
Scope는 정상이지만 기호는 ABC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Fluke 위상 벡터도는 PQA2100, PQA2200과 유사합니다. Fluke 전압 불평형률이 0.5%로 PQA2100, PQA2200 모델과 동일합니다.